룸투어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아, 룸투어 영상을 찍을까? 궁금하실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저는 반려동물을 두 마리나 키우기 때문에 뭔가 예쁜 용품들이나 좋은 용품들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룸투어를 찍게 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이쪽이 현관이에요. 현관 요 타일 요렇게 깔았고 여기가 어수선한데 저희 집 강아지가 점프를 너무 잘해서 고양이들이 하는 걸로 펜스를 설치를 해야 돼가지고 아예 그냥 현관 바로 앞으로 했어요. 근데 사실 뭔가 풍수지리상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막아놓는 게 너무 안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막나 여기 막나 똑같을 것 같아서 <laughs> 집에 이 친구를 덜 안 좋으라고 달아봤어요. 요 커튼의 용도는 제가 요즘 옷 릴스를 많이 찍는데 현관에서 신발을 신고 찍고 싶고 집에다가 신발을 들이고 싶지 않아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요거를 찍을 때는 가림막 용도로 이렇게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셀프로 신발장 시트지 붙여줬고 여기는 제가 쓰는 선글라스, 뭐 지갑, 최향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정말 최애 향이에요. 젠틀나잇 논픽션. 안에서 바라봤을 때 복도가 이렇게 긴 투룸집이에요. 영상보다 조금 더 길고 요 원래 등은 없었는데 제가 너무 어둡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집주인분께 허락을 구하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니 식탁 같은 건데 제가 안방에서 좌식으로 식사를 보통 하는데 가끔 테이블 위에서 먹고 싶을 때도 있어가지고 촬영용 플러스 어, 테이블을 사용하고 싶을 때 쓰려고 작은 걸로 구매해봤습니다. 요 정도 크기가 딱이더라고요. 여기가 부엌입니다. 부엌. 부엌도 지금 사실 요 시트지 제가 마찬가지로 다 붙였고 이게 되게 촌스러운 체리 색깔? 체리 브라운? 그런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보기가 안 좋아서 요것도 다 일일이 붙여줬다. 붙였다 뗐다가 굉장히 편해서 월세집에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 그 요런 상세한 정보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그리고 부엌 저기 건너편에는 베란다, 미니 베란다가 있는데 저기에 이제 세탁기가 있고 강아지들이 배변할 수 있도록 하는 공간이에요. 이 공간에 사실 강아지들 집을 두는 게 위치가 좋지 않은데 그래도 강아지들이 잘 배변도 하고 집도 저 자리에서도 잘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위치를 선정을 했습니다. 요건 등이에요.
이렇게 여기가 배변하는 화장실 공간이어서 어두울 때 제가 이렇게 켜두려고 걸어놨죠. 예전에 찍었던 피트망뭉이랑 가족사진, 그리고 여기에는 미니바처럼 원래 커피 머신이 있었는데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새로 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렇게 강아지들 밥그릇 여기에다가 보관을 해두는 용도입니다. 빨리 밥을 먹어야지 망뭉아. 그리고 아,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이게 시계예요, 시계. 너무 잘 돌아가고 무소음 시계, 소리도 전혀 없고 아주 아주 귀엽고 좋아요. 그래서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저는 이렇게 달아두기에 굉장히 좋다. 그 요렇게 피트망뭉이 존이 있어요. 피망존. 제가 지금 강아지들이랑 오래 살았는데 항상 붙어 자, 자다가 분리수면을 계속 연습하고 시도하고 있어서 피트망뭉이 약간 <laughs> 작은 방 같은 느낌이에요. 깔려있는 요 지금 매트 같은 경우에는 주문 제작을 했어요. 이 복도 길이에 맞춰서 쭉 주문 제작을 한 건데 요거는 washable 러그예요. 강아지 쓸개고를 방지할 수 있는 미끄러지지 말라고 하는 러그. 하지만 모든 공간에 러그로 하기에는 관리하기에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특정 공간에 하기에는 좋다. 이렇게 강아지들 장난감 바구니가 있고요. 요거는 물. 일단 제가 쓰는 강아지 용품들은 강아지들이 다 잘 쓴다라는 점. 러그 대신 타일 카페트를 깔아줬어요. 진한 갈색을 써줬는데 좀 밝은 색상으로 바꿔봤어요. 우드 블라인드도 제가 직접 설치를 했습니다. 안방 침대가 있고, 그리고 미니 검정 소파 요렇게. 주로 제가 생활하는 공간이 요 공간이에요. 생각보다 소파에서 저는 생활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블랙 소파가 고급진 걸 찾기에는 또 너무 비싸고 또 너무 저렴이를 사기에는 안 예뻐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아, 정말 고민을 하다가 이 소파로 결정을 했는데 대만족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그 전집들에서부터 쓰던 선반 요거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 공기청정기 그대로. 요 매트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아, 요 선반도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요 유리판만 따로 원하는 색상으로 구매처에서 개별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질리면 저는 여기 아래쪽 유리를 블랙으로 바꿔줄 생각이에요. 아, 요 매트도 그리고 washable 매트예요. 따란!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강아지들이랑 사진도 찍고 놀고. 피타!
에이, 귀여워. 자, 이제 저희 집에서 가장 중요한 강아지 용품 소개 빠르게, 아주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보여드렸던 강아지 쿨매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선물 받았는데 너무 오랫동안 잘 쓰고 있어가지고 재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엠블랭크라는 브랜드의 강아지 쿨매트고, 엠블랭크가 강아지 용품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강아지 옷이 되게 유명하고 팝한 컬러로 알록달록하게 디자인을 해서 좀 이렇게 큰 모양이 들어간 옷이나 용품들 디자인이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귀여운 걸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엠블랭크를 한번 들어가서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시원해요. 이거 있고 없고가 생각보다 많이 다르고 강아지들이 여름마다 이걸 꺼내면 귀신같이 여기에 누워 자요. 그 요즘엔 대리석도 많은데 어, 보관하기에 저는 매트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강아지들 침대와 요 집 같은 경우에 세 개가 같은 브랜드고 같은 브랜드에서 이렇게 강아지 바, 베개까지 같이 판매를 하는데 어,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고, 근데 우리 집 강아지가 어떤 방석을 사줘도 잘 쓴다, 그래서 좋은 걸 해주고 싶다 하시면 전 여기 제품을 인테리어에도 너무 예쁘고 요거 쿠션도 금방 꺼지지 않아서 이거 되게 저는 잘 쓰고 있거든요. 요게 두 개가 다른 버전인데 요게 약간 패딩 느낌의 재질의 집과 쿠션이면 요거는 매트가 이렇게 매트리스가 있어요. 매트리스랑 토퍼. 요거 같은 경우에 탈부착이 되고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여기에 단추를 끼워가지고 사용하는 거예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라서 막 엄청 추천한다 이렇게 하기에는 세탁이 조금 방법이 까다롭기 때문에 요 매트리스와 토퍼보다는 요걸 조금 더 추천드린다. 제, 자세한 제품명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요거는 좋은 점이 무엇이냐 하면 요거는 페쓰룸 밥그릇인데 페스룸이 요렇게 높낮이 조절이 되고 뒤에 요렇게 뺐다 꼈다, 어이쿠 미안해, 요렇게 조절을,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인데 페쓰룸 밥그릇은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물그릇이 아래로 많이 처지기도 하고 좀 불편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물그릇만 따로 다른 제품을 샀는데 자석이에요. 요렇게 자석이어서 원하는 강아지의 키에 따라서 붙여가지고 할 수 있다. 그 요거 그리고 사이즈도 large, medium, small 이렇게 따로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밥그릇은 아까 말했듯이 페쓰룸 제품이고 페스룸도 이렇게 컬러 배합이 되게 귀여운 곳이어서, 그리고 이미 강아지 용품에서 너무 유명한 곳이어가지고 이 밥그릇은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멀로라는 강아지 하네스 브랜드입니다. 저는 강아지 용품이 귀여운 것도 좋은데 좀 그냥 컬러로만 딱 포인트, 좀 심플하게 이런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하네스가 막 무늬가 막 있지도 않고 근데 컬러가 딱 튀고 예쁜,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강아지들 양치껌, 양치 잘 안 하는 강아지들은 많이 먹잖아요. 설채현 수의사님이 만드신 허니꼼추라고 이걸로 먹여보고 있습니다. 저는 사료나 이런 간식 기능성 제품들은 많이 바꿔가면서 먹여보고 맞는 걸 찾아서 주기 때문에 무난하다. 근데 기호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웬만한 고기 간식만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되게 기호성이 좋다. 그러니까 사료도 정말 많이 먹여봤어요. 지금은 이 제품, 이 브랜드로 아예 그냥 정착을 했어요. 수의사분들이 유튜브에서 사료 추천하는 걸 여러 가지를 보다가 이 브랜드가 가격이며 성분이며 따져봤을 때 가장 국밥 같은 사료다. 비 등급 정도? 그러니까 중간이라고 들었어요. 피트가 눈물이 한번 터진 적이 있어서 미럼 사료로 바꿨는데 그것 때문에 눈물이 잡혀가지고 그걸 오랫동안 먹이다가 이제는 굳이 미럼 사료를 먹이지 않아도 되는 깨끗한 눈이 돼가지고 요걸로 바꿨는데 요것도 눈물이 안 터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또 더 좋은 강아지 용품 정보가 있다면 깃든! 이불 브랜드 깃든입니다. 브랜드가 처음 초창기에 생겼을 때 댓글 이벤트로 추첨에 당첨이 돼서 처음에 이 브랜드를 써봤었어요. 어? 진짜 털이 안 박히는 재질인 거예요, 이불이. 그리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해서 쓰다가 너무 발톱에 쉽게 구멍이 나더라고요. 아쉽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점점 제품들이 발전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점점점 더 좋아지면서 가장 최근에 나온 여름 이불을 써봤는데 너무 좋고 가장 최근에 나온 강아지 그 겨울 이불을 써봤는데 또 너무 좋은 거예요. 좋아요. 가격 대비 훌륭한 제품이다. 여러분, 여기까지 저의 룸투어 플러스 강아지 용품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또 제가 추가로 강아지 용품 더 좋은 제품들이 있거나 알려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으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안녕. 산책 갈까? 산책 갈까? 산책 갈까? 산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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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